얘기하고 있을 때 뭐 어떤 말 할 때마다 그 상대방이 약간 다 이렇게 들어주는 건데 처음 겪어보는 거예요. 근데 그냥 겪어보는 게 아니라 엄청 심하게 겪어보는 것 같아가지고 엄청 충격이었죠. 왜 그럴까? 약간 여기만 왜 보이면 안 되는 걸까? 뭐지? <laughs> 제가 무슬림이어가지고 술을 아예 못 마셔요. MT 이런 데 가면은 진짜 밤새서 하는 거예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이집트에서 온 디나라고 합니다. 오늘은 한국에서 충격받은 것이랑 한국인들에게 충격받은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한국 처음 왔을 때 저는 그때 이제 대학교 다니러 왔어요. 그래서 그때 1학년이었는데 <laughs> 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1학년들은 계속 술만 먹잖아요. 근데 저는 이슬람교라서, 그러니까 무슬림이어가지고 술을 아예 못 마셔요. 그래서 이제 동아리나 이런 활동을 하게 되면은 활동 아니면 행사가 있을 때마다 이제 뒤풀이가 있어요. 그것도 엄청 신기했고 왜 매번 뒤풀이 가야 되냐 약간 그런 것도 그땐 이해를 못했고, 뒤풀이 가면은 그냥 뒤풀이가 아니라 이제 1차, 2차, 3차까지 이런 것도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밤새서 이렇게 술 먹는지는 그때를 이해를 그때 조금 충격받았어요. 그리고 그냥 술 마시는 건 아니라 술 게임을 엄청 많이 하는 거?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1학년이었을 때 4년 전에는 엄청 많이 그랬어요. 그래서 저는 술을 같이 안 먹어도 술 게임 같이 하는 거? 그때는 엄청 재밌었는데, 근데 엄청 오래 <laughs> 할 수 있는 거는 그건 좀 충격이었어요. MT 이런 데 가면은 진짜 밤새서 하는 거예요. <laughs> 약간 새터라고 이런 것도 있었는데 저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살았잖아요. 거기는 술 아예 없어요. 그래서 판매도 금지고, 그래서 그런 문화를 처음 겪어보는 거예요. 근데 그냥 겪어보는 게 아니라 엄청 심하게 겪어보는 것 같아가지고 엄청 충격이었죠. 지금은 그냥 아, 그렇다 약간 많이 익숙해졌는데 처음에는 진짜 와 뭐야 이게 <laughs> 약간 엄청 신기했어요. 네, 술을 안 마셔요. 이거는 <laughs> 조금 재밌는 건데 한국 처음 왔을 때 2월이었고 이제 여름이었잖아요. 그래서 여름 때 한국인 여자들 입는 거는 조금 충격이었어요. 왜냐하면 조금 재밌는 거는 아래에는 엄청 잘 봐도 괜찮은데 약간 뭐 치마나 반바지는 엄청 잘 봐도 괜찮아요. 돼요. 그건 되는데 근데 위에는 별로 노출하지는 않은가?
그건 약간 이해가 안 된 거예요. 저는 원래 히잡을 쓰니까 저는 원래 약간 그냥 긴 바지나 뭐 긴 발 이렇게 항상 있는데 그래서 저는 뭐 상관없는데 근데 다른 여자들 보면 조금 신기했어요. 왜 그럴까? 약간 여기만 왜 보이면 안 되는 걸까? <laughs> 아래는 다 보이는데 <laughs> 뭐지? <laughs> 한국에서는 이제 시간이 엄청 늦어도 여자가 이렇게 혼자서 밤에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거는 안전한가? 그것도 너무 신기했어요. 충격받았어요. 왜냐하면 이집트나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그러지는 못하니까. 근데 여기는 저는 자취하니까 학교 활동 아니면 행사 이런 걸 너무 늦게까지 해도 그냥 집으로 혼자서 갈 수 있는 거 걱정 없이. 그것도 제가 지금까지 부모님한테 말해도 안 믿어요. 그러니까 엄청 안전한 거를 이렇게를 안 믿어요. 너무 안전해요, 여기 진짜. 그래서 그건 너무 좋고. 근데 처음에는 저도 충격이었어요. 어떻게 3시, 4시인데 어떻게 혼자서 가지? 약간 그런 거 있었는데 지금은 아예 안 그렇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한국 음식은 사우디나 이집트랑 엄청 달라요. 제일 신기했던 거는 식당 가면은 이제 음식을 요리해서 주는 것보다는 내 앞에 이렇게 요리를 할 수 있는 거? 그거는 완전 신기했어요. 앞에서 요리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 뜨거운데 엄청 뜨거워도 한국인들 그냥 먹는 거? 그냥 <laughs> 약간 이렇게 하면서 엄청 막 아파하면서 그냥 먹는 거? 근데 처음에는 진짜 뭐야, 기다리면 되는데 약간 엄청 충격을 받았는데 근데 저도 이렇게 먹다 보니까 그런 맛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는 뭐 찌개나 볶음밥 이런 거 엄청 안 뜨거우면은 별로 맛이 없다고 느낄 정도로 저도 많이 익숙해진 거예요. <laughs> 근데 처음에는 엄청 아니 <laughs> 왜 이렇게 약간 왜 이렇게 뜨겁게 먹냐? 약간 어떻게 그렇게 하냐? 그리고 뜨거운만 아니고 엄청 매울 때도 있잖아요. 근데 엄청 잘 <laughs> 드시더라고요, 한국인들. 그래서 그것도 엄청 신기했고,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제 <laughs> 뭐 먹을 때마다 <laughs> 옷 냄새 엄청 많이 나는 거. 한국 말고 뭐 고향에 있는 식당에서는 그렇게 안 나는 이유는 앞에서는 안 해 먹으니까 그냥 안에서 그 주방 안에서 해서 주는 거라서 그런 건 없는데 여기 와서 내 옷이 왜 항상 냄새 날까 <laughs> 했는데 아 그렇구나 약간 이제 알게 됐어요. 약간 육안에 아세요?
네.
<laughs> 육안에 갈 때마다 안에서 재킷 이런 거 입고 있었으면은 그 재킷을 이제 한 일주일 동안 못 입어요. 너무 <laughs> 냄새가 너무 많이 나니까. 그래서 고깃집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는 처음에 아 뭐야 이거 어떻게 하지? 그때는 기숙사에 살고 있었고 엄청 그러니까 빨래 이런 걸 쉽게를 못 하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<laughs> 엄청 충격이었어요. 네, 저도 그거 보고 이거 왜 여기 있을까? 약간 근데 페브리즈는 뭔지 몰랐어요. 처음에는. 그러니까 그런 거 없어요. 저희 고향에 약간 아니요, 뭐 있겠죠. 있겠는데 근데 약간 그렇게 많이 사용하진 않아서 처음 봐서 이게 뭐지? 약간 air freshener인가? 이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옷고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렇구나. <laughs> 왜 빨리 먹는 거냐고요? 저도 잘 모르겠어요, 솔직히. <laughs> 약간 성격이라고 할까? 문화라고 할까? 빨리빨리 문화잖아요. 근데 저는 엄청 천천히 <laughs> 먹어가지고 저는 뜨거울 때 먹고 쉬고 다시 먹고 <laughs> 다시 쉬고 그런 성격이라서 공감이 안 돼요. <laughs> 빨리 먹는 거. 그래서 항상 친구들이랑 뭐 먹으러 갈 때는 항상 저만 엄청 늦게 끝나요. <laughs> 다 끝났는데 다 먹었는데 저만 아직 먹고 있고. 근데 그것도 좋아요. 약간 다 같이 이렇게 한 그릇에서 먹는 거는 네, 그거는 이집트에서도 하는데 한국에서도 하는 거는 좀 좋아요. 왜냐하면 제가 들어봤을 때는 그 유럽적 그 문화들은 그렇게 하진 않으니까 다 이렇게 다 1인 1인 <laughs> 1 플레이트가 있어서 약간 sharing 그런 문화가 한국이랑 이집트랑 똑같아가지고 그건 좋아요. 빨리빨리 문화는 이제는 그거는 당연한 거고 <laughs> 근데 그것보다는 제가 느꼈던 거는 그 리액션이 엄청 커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한국인들이 일본인 보면은 그 리액션이 엄청 큰 거를 생각하는 거. 근데 저희도 마찬가지 한국인을 보면은 똑같이 이렇게 느껴요. 그러니까 오, 오, 어머, 어머, 약간 그런 건 엄청 많아요. 근데 저희 쪽에서는 그런 건 아예 없으니까. 그래서 저도 여기 처음 왔을 때 약간 저를 보고 왜 이렇게 무표정인지 약간 왜 이렇게 리액션이 없는지 그런 적도 조금 있었어요. 근데 제가 리액션이 없는 건 아니라 <laughs> 상대방이 리액션이 너무 커가지고 비교가 된 거죠.
그거는 조금 느꼈어요. 얘기하고 있을 때 뭐 어떤 말 할 때마다 그 상대방이 아, 아, 약간 다 이렇게 들어주는 건데, 네, 저희 적인 아랍에서는 그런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음, 음, 약간 아, 난 듣고 있다 그런 것까지만 하는데 엄청 약간 아, 아 이렇게 리액션은 하지는 않아요. 오늘은 한국에서 충격받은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. 네, 오늘 어떠셨어요? <laughs> 다시 생각해보니까 지금은 그렇게 충격적이진 않은데 그때는 충격적이었던 거는 다시 생각해보니까 좀 많이 재밌었고, 네, 좋았어요. 그래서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볼게요.